안녕하세요. 강원도 삼척 바닷가에 종교단체에서 운영하는 호텔이 있습니다. 오늘 그곳에 가서 어떤 느낌인지 어떤 분위기인지 하룻밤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호텔이 대순, 대진, 성주에서 운영하는 호텔입니다. 종교단체지요. 오후 1시쯤에 도착할 것 같은데 오후 3시부터 입실입니다. 그래서 근처 바닷가에 갔다가 한 바퀴 돌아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용화 해수욕장에 도착했거든요. 해수욕장이 아직 정식으로 오픈을 안 한 것 같아요. 이 바닷가 따라서 민박집도 많이 보이고 역시 동해바다는 뭔가 활기차 보입니다. 해변가 쪽으로 이 일대 전부 이제 뭐 원룸, 카페, 민박집, 펜션 그렇게 돼 있고 저 위에 큰 건물 하나 보이죠? 삼척 케이블카 그 운행하는 곳인데 그 건물 뒤쪽에 호텔이 있거든요. 바로 근처입니다. 바닷가 안쪽으로 캠핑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저 갯바위 쪽에 다리가 하나 놓여져가 있네요. 아마 바다 조망할 수 있도록 만든 것 같은데 저쪽으로 한번 가서 경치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저쪽에는 낚시하는 사람도 보이네요. 요새 낚시 인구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특히 여성분들이 낚시를 많이 하더라고요. 계단을 살살 밟았는데도 소리가 이마에 크게 나노. 여는 캠핑하고 해도 따로 자리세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이야, 이거 다리 길이는 얼마 안 되는데 경치 멋진 데다가 만들어 놨네요. 저쪽으로도 다리가 저는 그 경비 초소군네요. 이 다리 위에 올라오니까 해수욕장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물이 진짜 푸르네. 다 같은 바다라도 이 남쪽 바다 또 동해 쪽 바다 이 뭔가 느낌이 다릅니다. 이 다녀보면은 그런 게 느껴져요.
다리는 짧은데 이 경치는 진짜 볼거리가 좀 있네요. 바로 저 앞쪽으로도 경치 볼 수 있는 데크가 놓여져가 있고, 와, 진짜 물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서 봐도 진짜 유리알겠네. 옛날에 낚시 저도 진짜 오래 했었는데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네요, 이제는. 저쪽에는 벌써 이 해수욕 하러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아직 날이 많이 차올 것 같은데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용화 관광랜드라고 되어 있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쪽이 더 보니까 쇼핑센터, 식당, 특산품 판매, 카페 같이 운영을 하네요. 호텔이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가 있네요. 여기도 외관 건물을 보니까 예전에 제가 동해 그 호텔 거기서 하룻밤 잤잖아요. 그쪽 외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위에는 저 전통 한옥 기와 그런 거 얹어 가지고, 그 옆에는 또 이 식당, 한식, 활어회 그것도 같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네요. 이 잔디밭에 이 뭐 테이블 같은 거, 마루 같은 것도 갖다 놔놓고, 호텔 옆으로 케이블카 타는 입구가 같이 돼가 있네요. 이제 여기서 타가지고 저쪽까지 이제 한 바퀴 갔다 오고, 이 조망이 참 좋네요. 바다가 잘 보이는 곳에 정자를 만들어 놨는데, 이 정자 디자인도 역시 한옥 형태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곳에서 운영하는 시설물들이 하나같이 디자인들이 다 획일적이고 거의 다 비슷합니다. 분위기도 거의 다 똑같고, 이쪽에는 또 큰 간판이 하나 걸려 있는데 강원종합박물관 홍보 간판을 걸어 놨네요. 예전에 갔다 온 곳인데 이것도 대진 성주에서 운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관련된 뭐 업소, 식당 이 안에 내부에 들어가 보면은 전부 똑같아요. 점심은 이쪽 식당에서 먹도록 할게요. 회거리도 파는 것 같아요.
야, 이 안에 들어오니까 진열장에 이 여러 가지 많이 보이네요. 이 조화도 판매하고 유리잔도 있고 이 액세서리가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보입니다. 이거 전부 이제 집안에 뭐 장식하고 이런 게 많이 보이네요. 이쪽에도 역시 이제 지장수, 이거 다 계열사잖아요. 막걸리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만.
이 안에가 식당이네요. 무슨 백화점 쇼핑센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쪽에 갖춰놓은 구색들이 동해 보양 호텔에서 보던 그런 물품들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와, 이거는 금붙인가? 예, 무늬만 금붙이고 돼지 저금통부터 시작해가지고 거북이도 보이고, 이쪽에는 또 옷가지, 여자 신발, 가방부터 시작해가 이게 참 완전히 뭐 잡화 전체를 다 파는 것 같네요. 이쪽에는 또 마트입니다. 식품 이런 거 편의점이네. 2만원, 티 한 장에 2만원. 이쪽이 식당이네요. 바닷가 왔는 김에 물회 시켜놨거든요. 보통 물회 하면은 이 잡어가 섞이는데 여기는 또 광어 물회네요. 이쪽으로 바닷가 경치가 좋기도 하지만은 옆에 케이블카가 있어서 그런지 평일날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지금 호텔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몇 분, 지금 현재 2시 57분입니다. 3시 딱 맞춰 들어가면은 너무 또 눈치 보이고 여기서 바다 멍 좀 조금 때리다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3시 넘어가지고 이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는데요. 3층 복도에 이 전자레인지하고 이 정수기하고 갖다 놨네요. 복도도 저번 호텔하고 느낌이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천장도 그렇고 벽면도 그렇고 전부 대리석입니다. 이 화장실도 여기서 봐도 참 깨끗하게 해놨네요. 완전 신축 그런 건 아닌데 이 전체적으로 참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깨끗해요. 이거는 비누. 보통 보면은 이게 물컵에 물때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거 물때 하나 안 보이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데가 보통 숙박업소 가면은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광이 다 나네. 샴푸, 린스, 휴지 한 개, 모든 게 <laughs> 하얀색입니다. <laughs> 참 진짜 취향 독특하다. 냉바람이 엄청 나오네요. 여기도 똑같잖아요. 계열사에서 만든 거. 지장수, 음료수 2개 이렇게 넣어놨네. 이 방 안에 이게 상도 갖다 놨는데 이것도 <laughs> 밥상이 대리석 느낌이네요. 진짜 대리석이 진심이네. 이 창문 통해 가지고 저 바깥에 바다 여기 보이거든요. 아, 시원하다. 이 바닷바람이 들어오네요. 침대가 2개입니다.
이 바닥이 엄청 깨끗해요. 진짜 이 머리카락 하나 안 보이네. 이 냄새 한번 맡아볼까? 이거 약품 냄새가 안 나요. 보통 숙박업소 가면은 이거 이불 빨래 전부 이 단체로 맡기는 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어떤 때는 이 약품 냄새가 좀 나던데. 이거 넷플릭스가 되네요. 유튜브도 되고. 점심 먹고 나니까 몸이 노곤한 게 잠이 살살 옵니다. 바로 옆에 케이블카 타는 데라 가지고 먼데 떨어져 있으면 모르겠는데 어차피 왔는 김에 바로 옆에 있고 하니까 케이블카 저거 타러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케이블카 건물이 이렇게 원래 컸었나? 건물 디자인도 멋지네요. 배 모양 비슷한 느낌도 나고. 아이고, 예, 있습니다.
네. 네, 한 분이시고요.
예, 예.
왕복으로 가시는 거 맞으세요?
예. 5층이 탑승장이네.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 5층 탑승장. 이거 안개 끼 나누니 더 낫네요. 운치가 있고.
그러니까 멋지네.
뭐 맑은 것도 좋지만은.
무서워요. 보기 좀 봐. 아우, 깜짝이야.
자, 5층 꼭대기 전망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이구, 이거 운무가 완전히 뒤덮어 붙네. 살짝 끼일 때가 참 보기 좋았는데. 하늘 계단도 있고. 아니, 이게 안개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이쪽에 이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그러네요. 이게 더 운치 있네. 이게 뭐든지 다 보여주면 재미없어요. 야, 이거 전망대 경치 진짜 괜찮네요. 이제 하늘 계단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전망대에서 가장 높은 곳, 하늘 계단. 진짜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이, 와, 이 잠깐 올라왔는데도 엄청 높네요. 저쪽에도 보니까 갯바위 쪽으로 넘어가는 그 다리가 만들어져 있네요. 저 밑에 투명 카약 그거 배 타는 데고. 진짜 여기서 이래 찍으니까 제가 하늘 위에 떠 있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호텔 옆으로 오니까 천막도 있고 이 테이블이 있거든요. 저는 뭐 사용할 생각이 없는데 이 바베큐 그 시설이 야외에 있다 하더라고요. 그 2만원 주면은 그 직원이 숯불하고 이제 갖다 준다고 합니다. 이 호텔 뒤편에 차들이 몇 대 이제 주차대가 있는 거 보니까 직원들 그 차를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호텔 식당에서 이 통닭도 하길래 이거 작은 거 사갖고 왔거든요. 저녁에 출출하게도 출출하고 통닭 안 문지도 하도 오래돼가 이 소스도 뭐 두 개나 주노. 제가 이 호텔 식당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직원들하고도 대화를 잠깐씩 이래 해봤는데 일단은 부담 없이 친절합니다. 친절하고 예전에 그 동해 보양 호텔 있잖아요. 거기하고 비교를 하면은 여기는 시설이 작아요. 작은데 일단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흔적들이 보이거든요. 이제 그런 게 좀 차이가 있고, 여기 또 다니면서 혹시나 무슨 종교적인 색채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또 관심 있게 봐왔는데, 일단 건물 디자인이 하얀색 대리석 한옥 스타일 이런 것만 <laughs> 다 똑같지 나머지는 뭐 종교적인 느낌이나 이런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밤새 비가 오락가락 했는데 아침에 나오니까 또 그쳤네요. 숙박동 앞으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산책길까지 만들어 놔 가지고 잠깐 걷기에는 참 편한 코스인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해변가까지 바로 연결이 다 돼가 있거든요. 아침에 7시 반쯤에 일어나 가지고 저 바닷가 이제 주변으로 산책 한 바퀴 돌고 돌아오니까 벌써 일하는 직원들이 나와 가지고 이 야외부터 시작해 가지고 쓰레기, 뭐 담배꽁초 이런 청소하는 게 눈에 뜨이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그 갔다 온 동해 보양온천 호텔 있잖아요. 거기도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청소하는 거를 자주 이제 목격을 했는데, 같은 종교 재단이다 보니까 일하는 방식이나 룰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특이하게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뭐 어쨌든지 간에 어제부터 오늘까지 잠은 푹 자고 떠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